안녕하세요. 클락 윤이사입니다. 저는 지금 포스코 105동 앞에 있고요. 여기 앞에 있는 대도빌라 오늘 영상 촬영하러 좀 왔고요. 대도빌라는 3베드룸이고 그리고 이제 화장실 3개고요. 이제 거실이 조금 작지만 모든 자재가 한국산으로 채워져 있는 건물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월 임대료가 현재 5만인데 가격 내려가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보겠고요. 여기 이쪽을 통해서 이제 들어가고요. 오늘 볼 유닛은 2층입니다. 2층 유닛 열고요. 여기에 월 임대료는 45,000이고 인터넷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기본관리비 4,500이고요. 3베드룸에 4,500이고요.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신발장이 있고요. 신발장을 통해서 딱 들어가면은 좌측과 우측인데요. 우측 첫 번째 방입니다. 우측 첫 번째 방, king size bed, 에어컨, 블라인드, 그리고 이렇게 붙박이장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king size, 탁, 에어컨, 붙박이장, 블라인드, 방안 화장실, 샤워 공간이고요. 여기는 특이하게 양쪽으로 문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도 들어갈 수 있고 바깥쪽에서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첫 번째 화장실인데요. 용변만 볼 수 있는 화장실이고, 여기 두 번째 방을 통해서 들어가는 두 번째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마스터룸 세 번째 방이고요. King size bed 이렇게 있고요. 에어컨, 붙박이장 이렇게 있고 방 안 화장실 있습니다. 방 안 화장실 이렇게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거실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기역자 주방이고요. 이렇게 기역자 주방 돼 있고 냉장고, 그리고 4인 1조 식탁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소파 테이블, 그리고 이제 TV, 벽걸이 TV, 에어컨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바깥에는 이제 세탁실입니다. 이렇게 나와서 보시면은 세탁실, 세탁기, 순간온수기 이렇게 있고, 베란다에서 바라본 view는 이렇게 백사동 view, 포스코 백사동 view입니다. 네, 이렇게 돌아보셨고요. 여기는 이제 포스코 105동 앞에는 대도빌라 월임대료 45,000까지 가능한 유닛이고요. 2층입니다. 그리고 인터넷 설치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